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10월 1일 건군 75주년 기념 국군의 날을 맞아서 광화문 일대에서 우리 국군의 위용을 확인하는 열병식과 대규모 시가행진이 진행됐습니다. 열병식을 본 국민들은 자긍심을 느낄 수 있었고 국군과 최첨단 장비들에 환호했습니다. 열병식은 걸핏하면 미사일을 발사하는 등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고 최근 들어서는 또 며칠이 멀다 하고 오물풍선을 날려보내는 북한에 대한 경고의 의미, 그리고 북한 지휘부 벙커와 핵시설을 파괴할 수 있는 괴물미사일 현무5 미사일을 비롯해서 헬기와 전투기 그리고 각종 첨단 무기들을 선보이며 우리나라의 국방력을 대내외에 과시하는 자리였습니다. 당연히 KBS와 SBS 등 지상파 방송사들은 생방송으로 국민에게 현장 화면을 전했습니다. 시청자들의 관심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KBS의 경우 시청률이 5.2%였습니다. 휴일 오전 시청률로는 상당히 높은 수준이었고 SBS 역시 2.3%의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행사를 중계했던 일부 유튜브 채널은 조회수가 순식간에 100만 회를 훌쩍 뛰어넘을 정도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시민들도 박수로 환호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늠름한 국민의 위용, 국군의 위용, 그리고 최첨단 장비를 보면서 뿌듯함과 자신감을 느낀 게 아마 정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는 유일하게 MBC만큼은 국군의 날 행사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기념식 생방송 대신 전지적 참견 시점 스페셜을 내보냈습니다. 시청률은 1.2%에 불과했습니다. KBS나 MBC와는 비교할 수 없는 낮은 시청률이었죠. 국군의 날에 국민은 우리 국군의 늠름한 모습을 보고 싶어 하는데 공영방송인 MBC는 무책임하게 이미 방송했던 오락 프로그램의 편집본을 내보냈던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었다면 누군가 그런 부분에 대한 책임을 졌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MBC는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국군의 날 시가 행진은 장병들의 사기진작, 그리고 국민의 안보의식 고취, 방산 수출 홍보 등 긍정적 측면이 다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MBC는 녹화된 첫 리포트 제목을 전두환 이후 첫 2년 연속 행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북한의 반발과 야당 의원, 그리고 음성 변조된 사관생도 학부모의 원색적 비판, 이런 내용들이 포함된 세 건의 리포트를 통해서 부정적 측면들만 집중적으로 부각시켰습니다. 여론을 호도한 것이죠. MBC는 국군의 날 시가 행진을 세 건의 리포트로 연속 보도하면서 2년 연속 시가 행진을 한 것은 전두환 정권 이후 40년 만으로 군사정권 시절의 잔재라는 지적과 예산 낭비라는 비판이 잇따르고 있다.
또 두 번째는 북한은 즉각 상응하는 행동을 취할 것이라면서 역시 수위를 높인 경고 메시지를 내놓았다. 또 세 번째는 오늘 기념식과 시가 행진에는 1000명 가까운 사관 생도들도 참가했다. 3주 동안 학교 수업을 전면 중단하고 행사 준비에 동원됐다라면서 생도들이 학업에서 배제된 채 보여주기식 행사에 한 달 가까이 동원되는 게 맞는 것일까요? 이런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악의적인 비판 보도죠. MBC는 또 자막도 올해 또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 군사정권 방불, 광화문의 탱크, 무슨 일이야? 이런 제목들을 달았습니다. 아무리 봐도 MBC는 대한민국의 공영방송 위기를 포기한 것 같습니다. 당장 네티즌들은 북한 방송이냐 이런 비판과 함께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그런데 MBC는 북한의 열병식 보도에는 훨씬 우호적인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지난해였습니다. MBC는 지난해 북한 정권 수립 75주년 심야 열병식을 보도하면서 북한 심야 대규모 열병식 핵공격 무기 총동원, 밤축제로 꾸민 열병식, 남녘 동포와 손맞잡길 이런 제목으로 다뤘습니다. 북한군의 야간 열병식 소식은 빼먹지 않고 뉴스로 자세하게 소개하면서 정작 우리 국군의 기념식은 홀대한 것입니다. 남한 방송인지 북한 방송인지 모르겠다 이런 비난이 나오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그런 비난을 들어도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공영방송을 자처하는 MBC의 이 같은 방송 행태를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싫고 또 여당인 국민의힘이 싫다고 대한민국 국군도 싫다는 말일까요? 네티즌들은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쟤네들은 어느 나라 방송국이냐 싶기는 하다. 북한 방송을 대변하는 것 같다. 북한 선전 아니냐 저 정도면? 워딩이 그냥 간첩이네 XX. 제정신이냐 이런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지난해 북한의 야간 열병식에 대해서는 밤축제 이렇게 미화했던 MBC가 정작 우리 국군의 날 행사에는 비판 일색의 방송을 내보낸 것입니다. MBC의 이런 방송 행태를 보면 방통위가 정상화되는 대로 MBC는 민영화시키든지 아니면 방송 허가를 아예 취소시키든지 그래야 그렇게 해야 된다는 주장에 갈수록 힘이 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행동을 지금 MBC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당장 MBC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MBC 내 비민노총 계열이죠. 제3노조는 2일 성명을 통해서 MBC 뉴스가 국군의 날 기념식과 시가 행진을 모두 중계하지 않았다라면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제3노조는 MBC 뉴스데스크는 전두환 이후 첫 2년 연속 행진, 북종말 언급이라는 제목으로 시가행진을 보도했는데 전두환 대통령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군사정권의 잔재라는 비판을 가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제3노조는 또 MBC가 대한민국의 공영방송이 아니라 마치 조선중앙TV의 서울중계소가 된 듯한 그런 보도 행태를 보였다고도 비판했습니다. MBC는 지난 8월 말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브리핑도 방송하지 않았습니다. 6.25 행사도 MBC만 유일하게 중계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방송이면 공영방송 자격을 박탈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을까요? 사실 지난 8월 말 대통령의 국정브리핑 그리고 이번 국군의 날 기념식 생방송은 MBC가 안 한 것이 아니라 하지 못한 것입니다. MBC가 비신사적 행위로 풀 기자단에서 2개월이나 배제되는 징계를 받아서 해당 영상소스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 번 연속 대통령 행사를 생방송하지 못한 것입니다. 엠바고를 파기한다든가 언론사 간 합의를 지키지 않을 경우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기자실 출입정지 그리고 풀 기자단 배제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MBC는 징계를 받았는데 문제는 벌써 두 번씩이나 중요한 국가적 행사를 방송하지 못하는 대형사고죠. 이런 대형사고가 났는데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한테도 책임을 묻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 행사나 국군의 날 행사 정도는 생방송을 하지 않아도 큰 문제가 없다, 이런 판단을 MBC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MBC가 울고 싶은데 뺨을 때려준 격이 아니냐, 이런 비아냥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 행사를 계속 생방송해주고 싶지 않은데 마침 잘 됐다, 이렇게 여기는 것이 아니냐는 말입니다. 특히 이번 국군의 날 기념식과 관련해서 MBC 측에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했던 흔적이 전무합니다. 지난 8월 말 대통령 국정브리핑 때와는 달리 방송사 풀단이나 대통령실에 선처를 요청하지도 않았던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MBC는 책임자에 대한 처벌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MBC 제3노조는 민주당 정부 때와는 너무나도 다른 행태다. 과거 문재인 정부 초창기에 청와대에서 긴급하게 진행한 기자회견을 MBC가 생방송하지 못하는 일이 있었다. 당시 관련자들에 대한 문책이 있었고 이후 출입 기자가 교체됐다. 현 경영진과 보도 책임자들이 만약 민주당 정권이었다면 국군의 날 기념식 불참 사태를 이렇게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넘어가겠는가 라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MBC는 지금 아무래도 대마불사, 바둑 용어죠. 큰 말은 죽지 않는다는 뜻으로 덩치나 규모가 큰 집단은 어떤 위기에도 결국 살아남는다는 뜻입니다. MBC가 아무래도 대마불사를 너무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